이젠 지쳤어. 다 끝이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미쳤어?
그이 닥치지 못해?
놓으라고!
이 여자가 미쳤나?
내가 더는 이 꼴 못 참아!
그래, 썩 나가버려!
가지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어릴 때부터 부모님께서는 항상 싸우셨고 나와 언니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울며 밤을 지새우기 일쑤였다. 아버지와의 잦은 갈등에 지친 어머니는 결국 집을 나가셨다. 그렇게 몇 년을 엄마 없이 살다가 부모님께서는 화해를 하시고 다시 함께 살게 되었다. 비록 짧은 기간이었지만 어머니와 떨어져 생활한 시간은 어린 내가 감당하기에는 어렵고 힘든 시간이었다.
아, 뭐야!
아, 미안. 다음 거 계약하다 실수로.
아, 진짜 너 때문에 흥 다 깨져가지고, 으이구.
야, 정미은! 너 또 탬버린 가지고 나왔냐?
헐, 나, 나 이것만 금방 갖다 놓고 올게.
쟤는 왜 자꾸 저러는 거야? 열 시 반이네? 나 남자친구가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말이야.
열 시 반? 큰일 났다. 어떡해. 이번에도 늦으면 나 엄마한테 죽는다고. 미안, 얘들아. 나 먼저 갈게.
그럼 간다? 미연이 잘 챙겨주고 너도 적당히 싸돌아다니다 가.
아, 알았어. 걱정 말고 잘 들어가, 너나.
뭐야, 다 갔어?
야, 미은아, 우리 심야영화 보러 갈래?
헐, 그럴까? 재밌는 거 뭐 하는데? 한번 찾아봐봐.
잠깐만, 내가 진짜 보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
나 아빠가 지금 당장 들어오래. 미안. 안녕.
어머니가 돌아오신 뒤에도 부모님의 싸움은 끊이지 않았고 아버지의 알코올 중독 증상이 더할수록 싸움의 수위도 심해져만 갔다. 오늘은 또 무슨 일로 싸우고 있을까? 집은 여전히 내게 두려운 곳이었다. 집에 가는 것이 무서워서 밤늦게까지 친구들과 어울리곤 했지만 언제나 결국 나는 혼자 남겨졌다. 그렇게 외로움에 익숙해져 갔다.
내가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던 해 우리 가족은 함께 여행을 떠났다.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야, 어디 봐봐. 야, 너 또 눈 감았어.
아, 뭐야. 언니, 나 저기다 다시 찍어줘.
아, 그래? 야, 어디가?
잘 찍었어? 잘 나와?
야, 어떻게 해도 못생겼는데?
아, 뭐야. 다시, 다시. 내가 이렇게 할 때 찍어줘야 돼. 됐어?
야, 똑같아.
잘 나왔어?
못생겼어.
언니.
보고 싶었어. 우리 애들 저렇게 즐겁게 웃는 거.
당신한테도 애들한테도 미안한 게 많지. 앞으로 내가 더 잘해볼게. 아림아, 아빠도 같이 찍자.
빨리 와요.
술을 달고 사시던 아버지도 술을 끊고 변해야겠다는 마음을 가지게 되셨다. 노력하는 아버지를 보며 이제 정말 꿈에 그리던 행복한 가정이 이루어진 것만 같았다.
우리 가족 오랜만에 온천이나 가볼까?
좋아, 좋아.
이것이 영원하길 바랬다.
윤선재 씨 가족분들 지금 밖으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윤선재 씨 가족분들은
반장님, 어레스트 온 것 같습니다. 일단 구급차에 싣고 사람들 조심해! 아니면 나오세요.
무슨 일이야, 무슨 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아이고야, 이게 무슨 봉변이야.
아이고.
갑자기 심장마비로 쓰러졌다네.
그렇게 행복을 약속하셨던 아버지는 여행 마지막 날 갑작스레 우리 곁을 떠나셨다. 믿기지가 않았다. 눈물조차 나오지 않았다. 드디어 행복한 가정이 되나 싶었는데 그 꿈은 한순간에 무너져 버렸고 나뿐만 아니라 어머니와 언니도 큰 충격을 받았다.
내가 주님 알기 전 주님 날 먼저 하시고 나 주님 사랑하기 전 주님 날 사랑하셨네. 나를 이미 내 죄 사하기 위하여 그 아들을 보내셨네. 그 아들 보냈네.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를 잘 안다. 너의 눈물을 안다. 너의 아픔을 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뻔한 네 맘까지도 이미 널 알고 있단다. 너는 내게 와 편히 쉬어라.
아휴. 엄마, 나 나갔다 올게.
혜옥아, 아침 먹고 가야지.
아, 미안, 엄마, 나 늦었어.
아유, 진짜. 그러게 집에 그냥 내가 아침에 그렇게 몇 번을 깨워. 어? 얼른 얼른 일어나서 아침 먹고 쉬고 준비하고 그렇게 하고 나가야지. 맨날 맨날 저렇게 아침 그러고 되면서는 뭐 속이 아프네 어쩌네 저쩌네 그런 얘기는 뭐하러 해 그래. 어이구, 내가 진짜 니들 때문에 못 산다 못 살아.
아림아, 너 그 엄마 같이 일하는 명숙 아줌마 알지? 엄마가 그 아줌마 따라서 교회 한번 나가봤거든.
교회?
아, 근데 거기는 학생들이 그렇게 많더라. 너도 집에만 있지 말고 거기 가서 친구들 좀 사겨. 엄만 그랬으면 좋겠어.
어머니는 직장 동료를 따라 둔산제일감리교회에 가시게 되었고 그런 어머니의 권유로 나와 언니 또한 교회에 나가보게 되었다.
너, 너 맞구나?
네?
맞지? 너 교회 처음 나왔지?
아, 네.
거봐, 내가 딱 보자마자 새가족인 거 알았다니까? 자, 따라와. 내가 우리 세런들 소개시켜줄게. 자, 우리 세런들이야.
어서 와.
반가워. 네가 아림이구나.
잠깐만, 뭔가 영감이 떠오르는 것 같아.
그렇게 간 교회는 큰 기대 없이 갔던 터라 모든 것이 낯설고 어색하게만 느껴졌다. 교회 사람들은 사십 일 말씀 양육이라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났고 삶이 변화되었다는 얘기를 자주 하곤 했다.
말씀 양육 들을 때였나?
말씀 양육을 들었을 때 말이야.
말씀 양육, 말씀 양육,
말씀 양육,
말씀 양육.
주문하신 말씀 양육, 아니 말차 라떼 한 잔 나왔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나는 그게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했지만 왠지 모르게 내 발걸음은 계속해서 교회에 닿게 되었고 이곳 사람들과 함께 있는 순간만큼은 나도 행복한 사람이 된 것만 같았다.
저번에 봤던 그 친구 어때?
괜찮았던 것 같아.
아, 진짜? 반응 좋았어?
응, 응, 되게 좋던데?
나도.
만나봤어?
어, 나도.
유진아.
어, 나 아빠 오셨다.
가자.
근데 아빠 차는 어딨어?
기름값 올랐다.
그러나 다시 교회 밖을 나가면 변하지 않는 현실을 마주해야만 했고 이내 한없는 우울감이 나를 무너뜨렸다.
아림아! 야, 너 무슨 일이야?
아무 일도 아니야.
야, 아무 일도 아니긴. 울었어?
진짜 아무 일도 아니야. 괜찮아.
야, 눈이 팅팅 부을 정도로 울었구만. 무슨 일인데? 응? 야, 으이그, 세상에 상처 하나 없는 사람이 어딨냐? 다 각자만의 상처를 끌어안고 사는 거지. 나도 말이야. 어렸을 때 아빠가 집을 나가셨어. 어린 마음에 얼마나 무서웠는지 몰라. 아빠가 나간 게 나 때문인 것 같았거든. 아닌 거 아는데 그게 그렇게 힘들더라고.
미안해. 나 전혀 몰랐어. 너도 감추느라 많이 힘들었겠다.
감춘다고? 아니. 오히려 매일 터트리는데 우리 아빠한테. 야, 그렇게 쳐다보지 마라. 그날 이후로 하나님 내 진짜 아빠가 돼주셨거든. 그냥 다 쏟아내는 거지. 진짜 내 아빠라면 다 들어주실 거 아니야.
지은이의 말을 듣고 있다 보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속상한 일 있었을 때뿐만 아니라 어렸을 때 힘들고 짜증나고
나도 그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면, 그 하나님이 내 아빠가 되어주신다면.
야, 윤아림, 너 내 말 듣고 있는 거 맞지?
어, 저, 좋을 것 같아.
그치? 내 말이. 그니까 너도 말씀양육 들어보라고. 하나님 반드시 만날 수 있을 거야.
그렇게 난 말씀 양육을 결단했다.
말씀양육 듣게 된 거 정말 축하해. 오빠, 진짜 교회라니까.
아림아, 너를 위해 내가 축하의 곡을 작곡해봤어.
세런들의 축하와 함께 나는 이천십오 년 육 기 말씀 양육을 시작했다. 사람들이 말했던 것처럼 정말 하나님을 만나 내 삶이 바뀔 수만 있다면 내가 드린 사십 일이 결코 아까운 시간이 아니라고 느껴졌다.
지난 내 삶을 돌아보며 그동안 내 상처에 가려져 생각지도 못했던 나의 죄를 발견하고 회개했을 때 하나님은 나를 만나주셨다. 하나님을 만나니 처음으로 느껴보는 진짜 행복과 평안이 날 감싸 안았다. 늘 불안과 외로움에 둘러싸여 매일매일이 고통스럽게만 느껴졌던 나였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느껴지니 어느새 그런 생각들이 사라지고 평안이 자리 잡았다. 그리고 비록 내게 육신의 아버지는 계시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마음의 빈자리를 부족함 없이 채워주셨다. 나는 이제 하나님의 딸이라는 진짜 내 모습을 찾게 된 것이다. 늘 변함없이 날 사랑하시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더 이상 두렵지 않다. 누구보다 든든한 아버지가 있어 난 참 감사하고 행복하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면접관이라고 합니다. 여기 계신 네 분이 저희 과를 선택하셨지만 여러분의 합격 여부는 전적으로 저한테 맡기시고.
말씀 양육을 듣던 당시 입시가 가장 큰 고민이었는데 나를 내려놓고 기도했을 때 오고 싶었던 항공운항과의 수시 합격이란 결과로 응답하여 주셨다.
어이, 신입생!
서, 선배님!
오늘 환영이 있는 거 알지? 내 뺄 생각 하지 마라.
물론 대학교에 입학하고 나서 믿음을 지키는 것이 쉬운 일만은 아니었다. 각종 행사와 모임에 빠질 수 없었던 술과 유흥, 세상의 문화가 나를 유혹하기도 했지만 하나님은 나를 놓지 않으셨고 언제나 안전한 길로 나를 인도하셨다.
아무런 여유 없이 걷다가 이 길을 반복하는 나의 하루.
부유한 가정이 아니었기에 아르바이트를 하지 않으면 생활이 어려워 주말 온종일 아르바이트를 해야 했다.
어느덧 석양에 붉은 빛 하늘 내딛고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어 다른 일자리를 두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국가근로장학생으로 선발되게 하셨고 이전보다 더 많은 물질로 채워주셨다.
조용히 흘러 적신 땀방울도 어느새 증발하면 나의 집 앞에 주님의 보살핌 오늘 기도 처음 감사이라.
뿐만 아니라 작년 상반기에는 꼭 따야 하는 자격증 세 개가 있었다. 학교 성적과도 이어지는 정말 중요한 자격증이었는데 하필이면 시험날이 초청 셀럽의 날짜와 겹치는 것이었다.
여러분, 추천 셀럽이 얼마 안 남았는데 다들 준비한 거 잘 돼가고 있나요?
네!
애영아, 아이스는 잘 준비되고 있니?
네! 제가 준비한 아이스는
아주 잠깐이나마 그냥 공부하는데 더 집중할까?
이거예요.
하는 생각을 하긴 했지만 역시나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았다.
애영아.
이게 셀장님이 준비하라고 하신 건 줄 알았는데 어떡하죠?
괜찮아! 괜찮아! 이 아이스도 괜찮아.
아, 셀장님! 이번에는 기타줄 끊어야 될 걱정 없어요.
자, 짜잔!
그렇게 남들이 공부할 때 나는 초청 셀 예배를 준비했다. 어쩌면 그럴 수밖에 없었던 걸까?
오! 어떡해, 꺼졌어요.
수진아, 이번엔 기타줄 대신 감동을 끊어버렸구나. 헬륨가스 먹어본 적 있니?
아니, 안 먹어봤는데?
하나만 먹어볼까?
야, 내 목소리 어때?
나도 먹을래.
너도 먹어봐.
나는 어때?
어, 얘들아, 뭐가 그렇게 재밌니?
어, 셀장님!
그걸 다 마셔버리면 어떡해?
안 돼!
아림 셀장님, 저희 잘 할 수 있을까요?
셀장님, 기도합시다.
때문에 뒤처질 것 같은 불안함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세 개의 자격증을 모두 취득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해 주셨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나의 일을 해주신 것이다. 하나님께 받은 응답이 하나하나 쌓여갈수록 나도 하나님을 위해 쓰임받고 싶단 마음이 커졌다. 특출한 재능이라고는 없었던 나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일에 나를 사용해달라고 기도했을 때 올해 대학 청년부 팀 대표 사역을 담당할 수 있게 허락해 주셨다.
유나리! 야, 진짜 오랜만이야! 얼마만이냐?
진짜 엄청 오랜만이다. 우리 미연이 키는 그대로네?
넌 너무 이뻐졌다.
아니야. 우리 어디 좀 갈까?
교회 가자. 물론 사 학년 졸업반인 터라 취업 준비와 함께 팀 대표 사역을 하면서 크고 작은 고민거리들이 나의 어깨를 무겁게 만들긴 하지만
야! 너 이거 왜 가지고 왔어? 헐, 이게 왜 여기 있지?
변화되려고 노력하는 우리 사랑스러운 팀원들을 보면 다시 소망이 생기는 것 같아 기쁘다.
정처 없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 나도 그 중에 한 명이었다. 되돌릴 수 없는 시간들, 그저 인생의 힘듦을 고스란히 받아들여야만 했고 그 누구에게도 진정한 위로와 자유를 얻지 못했다. 계선주에 묶인 나룻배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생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다. 우리의 인생은 끝없는 어두운 터널과 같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니 그 끝은 눈부신 빛과 같은 기쁨으로 가득했다. 어떤 절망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시고 고요한 강물처럼 잔잔한 마음의 평안을 주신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내가 가는 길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셔서 보호해 주시고 늘 함께 하심을 경험한다. 더 이상은 혼자가 아니다. 영원히 나와 손잡고 걸어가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기에 어떤 어려움과 힘듦도 이겨나갈 수 있음을 다시금 확신한다. 여러분도 어느 누구에게 털어놓을 수 없는 문제와 아픔을 우리 하나님께 용기 내어 고백해보길 바란다. 바로 이 시간 넓고 넓은 두 팔을 벌려 당신을 기다리고 계신다. 그리고 그분이 지금 말씀하신다. 괜찮아. 늦지 않았어. 포기하지 마. 나와 함께 다시, 다시 시작해. 시작해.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